안녕하세요. 또 찾아온 옐로우 케이크의 주인 아씨, 네, 혜진이어스의 김혜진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채널의 이름, 이 옐로우 케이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혹시 이 옐로우 케이크가 어떠한 케이크인지 아시나요? 이 옐로우 케이크를 톰과 제리에 나오는 이 치즈케이크 같은 노란색 케이크를 연상하신 분 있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케이크를 연상하시지 않았을까 추측을 하지만 사실상 그런 케이크가 아닙니다. 자, 오늘은 이 옐로우 케이크의 비밀에 대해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가동 중인 약 23개의 원자력 발전소에서 소비되고 있는 우라늄의 양은 연간 약 500톤입니다. 여기서 원자력 발전소에서 천연 우라늄으로부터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일련의 산업적 공정, 핵연료 우라늄의 일생을 우리가 핵연료 주기라고 해요. 자연에 존재하는 우라늄을 지난 시간 얘기했던 이 노심 속의 이 원자력 발전원인 핵연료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농도와 모양으로 가공을 해야 합니다. 어떠한 광물이든 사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금을 생각해 보면은 금을 포함하고 있는 천연 광물을 캐내가지고 그 속에 있는 금을 채취를 하고 그것들을 모아서 농축을 시켜가지고 이제 금 모양의 금괴를 만들겠죠. 네, 비슷하게 우리 우라늄 광석도 채광, 정련, 변환, 농축, 재변환, 그리고 성형 및 가공이라고 하는 단계를 거쳐서 우리가 원하는 그 모양의 핵연료가 됩니다. 채광은 말 그대로 우라늄이 포함된 이 광석을 채굴하는 행위로 원광에 우라늄이 약 0.1% 정도 존재를 하고 있을 때 경제성이 있다라고 평가를 하죠. 이렇게 채광된 우라늄 원광은 균일한 크기의 가루로 만들어진 후에 정련이라고 부르는 화학적 여과 과정을 거칩니다. 이러한 정련 과정을 거치면은 우라늄의 함량이 약 70에서 90% 정도 되는 노란색 가루가 만들어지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의 채널명 옐로우 케이크 또는 정광이라고 하죠. 여기서 바로 우리가 핵 연료로 원하는 우라늄은 235 우라늄입니다. 그래서 천연 우라늄에는 약 0.7% 정도의 235 우라늄이 있기 때문에 이 235 우라늄의 농도를 높이는 과정이 필요하죠. 이를 위해서 이 옐로우 케이크를 농축 공정에서 필요로 하는 불화 우라늄으로 변환을 시킵니다. 변환된 이 불화 우라늄 내에 존재하는 우라늄 235와 우라늄 238의 무게 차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우라늄 235를 분리를 하고 농축을 하죠. 우리가 발전소에서 사용하는 핵연료의 우라늄 235의 이 최대 농도는 5%의 이하이며 때에 따라서는 더 낮은 농도의 우라늄도 사용하기도 해요. 이렇게 농축된 불화 우라늄은 화학 공정을 거쳐가지고 핵 연료로 사용하는 최종 화학적 형태인 이산화 우라늄으로 재변환을 합니다. 성형 및 가공 단계는 이산화 우라늄 분말을 원자로에 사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형태인 이 핵연료 집합체로 제조하는 공정입니다. 우선 이 이산화 우라늄 분말을 세라믹 형태의 소결체로 성형을 하죠. 그리고 이것을 피복관에 넣어가지고 밀봉을 해서 핵연료로 만들고 이 핵연료 봉을 모아가지고 핵연료 집합체를 만들죠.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노심 속에 넣어가지고 원자력 발전의 발전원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채널명 옐로우 케이크의 비밀을 얘기해 보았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옐로우 케이크가 뭔지 이해하셨죠? 앞으로도 우리 일상 속에서 다양한 원자력과 관련된 재미있는 얘기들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궁금한 것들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 저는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